안녕하세요. 갑진년 새해 첫 글 드립니다. 새해 좋은 꿈 꾸셨는지요? 나로 인해 누군가 행복할 수 있다면 놀라운 축복이 듯 작은 노력이 에너지가 될 수 있다면 저에게 큰 보람이고 가치이고 기쁨이 될 것입니다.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변함없는 마음처럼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도 따뜻한 마음과 성원으로 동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건강과 행복, 사랑이 넘치는 한 해 보내시기를 소망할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윤 보 영 시인의 새해 아침의 기도입니다. 올 한 해는 좀 더 낮은 자세로 계획한 일에 전념하여 목표를 이루게 해주소서. 올 한 해는 마음을 활짝 열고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그 베품에 조건이 없게 해주소서. 올 한 해는 풀 한 포기, 나무 한 그루도 귀하게 여기고 꽃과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해주소서. 올 한 해는 나로 인해 누군가가 얼굴 가득 웃음 짓게 되고 그 웃음이 근심을 지우게 해주소서. 올 한 해는 다시 새해가 되었을 때 참 잘 살았다고, 기도가 이루어졌다고 내가 나를 칭찬하는 멋진 한 해가 되게 해주소서. 글 구성 윤정근, 낭송 이온겸.